오늘 청소년 주일 맞이해서 특별히 청년과 유혹 이렇게 제목을 정했는데, 3부 예배 때는 청소년들이 1부 예배 때도 그렇지만 없기 때문에 그래서 성도와 유혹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고 함께 말씀을 나누면 좋겠습니다. 이제는 자동차라고 하는 것은 필수품이 되었죠. 과거에는 경제력이 있다든지 이런 사람들만 자동차가 있었지만 지금은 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세대에 여러 대가 있는 가정들도 있거든요. 내 집은 없어도 자동차는 구하는, 어떤 분들은 자동차에 많은 투자를 해서 자기 연봉보다도 훨씬 비싼 그런 자동차들을 구입해서 사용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흔히 우리 주변에 보면 과거에는 어쩌다 한 번씩 보았던 외제차, 아주 고급차들이 많은 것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죠. 남자들은 특별히 자동차에 대한 관심들이 많습니다. 물론 요즘에 젊은 분들은 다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남녀들 다 같이 관심이 많지만 특별히 남자들은 자동차에 관심이 많은데 가만히 보니까 청소년들도 자동차에 관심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중학생이 아버지 몰래 자동차 가지고 나갔다가 사고당하는 경우, 그런 보도가 뉴스에 종종 나올 때도 있고, 청소년들이 단체로 차를 렌트해 가지고 사고 나는 그런 경우들도 종종 보게 됩니다. 저번에도 한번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자동차에는 여러 부품이 있고 여러 기능이 있는데 가장 중요한 기능 중에 두 가지를 우리가 뽑을 수가 있죠. 하나는 가는 것이고 하나는 멈추는 거예요. 잘 나가야 돼요, 자동차는. 그리고 잘 멈출 수가 있어야죠. 이 두 가지 기능이 사실은 제일 중요하죠. 물론 조향 기능, 방향을 튼다든지 핸들 같은 이런 것들이 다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자동차가 굴러가는 거예요. 잘. 그리고 굴러가는 자동차가 비상시에 잘 정차하는 것, 브레이크를 잘 드는 것, 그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 스포츠카라든지 이런 좋은 차들을 보면은 모든 사양도 좋지만 특별히 제동장치가 뛰어납니다. 그래서 이 스포츠 같은 거 보면은 그 100, 200 막 이렇게 달리다가도 말이죠, 급정거, 급제동을 잘 건단 말이죠. 그게 이제 좋은 차거든요. 빨리 달리는 거 중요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게 뭐예요? 순간에 멈춰서는 거예요. 어려움을 만났을 때, 위기를 만났을 때 멈춰설 수 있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저도 종종 고속도로를 달릴 때가 있어요. 그때는 제가 가급적이면 큰 트럭 뒤를 안 가요.
이유가 있습니다. 시야가 확보를 못해요. 앞이 안 보여요. 그게 앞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몰라요. 그게 자동차를 몰고 가게 될 때 앞이 좀 이렇게 잘 보여야 되는데 큰 트럭이 가면 앞이 안 보이니까 무슨 사고가 나게 될 때 대처하기가 느린 거죠. 그래서 가급적이면 저는 큰 트럭을 피합니다. 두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큰 트럭은요, 제가 맞는지 모르겠는데 이인권 장로님 맞습니까? 에어 브레이크가 그렇습니까? 예, 맞아요. 에어 브레이크이기 때문에 탁 씁니다. 바로 브레이크를 밟으면. 근데 우리 승용차는 안 그래요. 쭉 밀려가요. 브레이크를 밟아도. 그렇기 때문에 그 자동차 큰 차가 그 브레이크 했는데 뒤에 따라가던 자동차를 되게 많이 보면 어떻게 가서 들이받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런 것들을 종종 봤거든요. 고속도로 달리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큰 트럭, 덤프트럭이라든지 이런 뭡니까? 그걸 뭐라 그래나요? 짐을 싣고 다니는 큰 트럭 뒤에는 가급적 가지 않으려고 생각해요. 근데 자동차에는 많은 부품이 있고 많은 여러 가지 장치들이 있습니다. 그것들이 어떤 것이냐? 부품이 좋아야 좋은 자동차. 기능이 참 많이 있어요. 과거에 비해서 요즘에는 뭐 자율주행을 비롯해 가지고 자동차의 기능이 엄청나게 향상이 되었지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사람도 보면은 어떤 사람은 다양한 달란트를 가지고 있어요. 요즘에 코로나 시대가 되기 때문에 이와 같이 온 성도가 모여서 회중 예배를 못 드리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홈페이지라든지 유튜브, 이게 교회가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교회들은 전문가들이 하는 거예요. IT를 전문한 사람들이, 영상을 전문한 사람들이 편집을 하고 만들고 그러니까 그 질이 우리하고는 비교가 안 되는 거예요. 요즘에는 그런 시대가 되었어요. 그래서 그런 달란트가 많은 것을 보면 참 부러울 때가 있어요. 사람도 나름대로 어떤 분은 뭐 여러 가지 달란트를 가진 경우도 있단 말이죠. 그래서 그런 것이 부러울 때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한 가지 명심해야 될 게 있어요. 그게 무엇이냐면 인생에도 탁월한 능력과 재능이 있다 할지라도 브레이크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사람은 앞만 보고 달리면 안 돼. 정차할 때 멈춰서 할 때 멈춰서야 돼요. 사람은 혼자 있을 때 진가가 드러나요. 일이 없을 때 그 사람의 진가가 드러납니다. 일이 많을 때, 바쁠 때는 똑같이 다 바삐 움직이고 일할 수 있어요. 몰입할 수 있어요. 근데 혼자 시간 날 때, 이때 어떻게 시간을 관리하느냐, 거기서 성패가 달려요.
사업을 운영하는 사람들, 공장이 계속 가동되는 거 아니잖아요. 계속 가동이 되면 좋겠지만, 그러나 가동되지 않을 때, 공장에 기계가 쉬어 있을 때 어떻게 해야 돼요? 믿음의 사람은 묵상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성경 보는 거예요. 때로 시간 나면은 기도원에 올라가서 하나님과 씨름하지요. 이런 사람이 발전해요. 이런 사람을 하나님이 축복하세요. 그래서 달란트가 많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관리하느냐, 이게 중요한 것입니다. 재능이 많은 사람일수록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뭐냐? 많은 유혹이 더 있습니다. 유혹을 더 받게. 내가 모르면 괜찮은데 섣불리 알아가지고 주식 투자한다든지 비트코인이 뭐 어쨌다 그래가지고 많은 재산을 낭비하는 경우도 있다. 따라서 자신을 조절할 수 있는 사람이 승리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는 수많은 유혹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면서 유혹에서 자유한 사람 하나도 없어요. 즉 유혹에서 면제되어지는 사람 하나도, 나이가 어리든 노년이 됐든 누구에게나 다 미혹은 있습니다. 유혹은 있게 마련입니다. 어떻게 하든지 특별히 사탄이란 놈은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을 우는 사자와 같이 덤벼들 때도 있지만 이리나 늑대와 같이 말이죠. 여우와 같이 우리를 미혹해가지고 죄 가운데 수렁텅이에 빠뜨리려고 한단 말이죠. 그럼 어떻게 하면은 이 유혹을 넘어설 수 있고 이 유혹을 극복하며 승리할 수 있을까? 첫 번째 비결이 무엇이냐? 육신을 따르지 않는 거라는 거예요. 오늘 여기 본문 6절 말씀에 보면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다 그랬어요. 여러분, 육신의 생각은 한마디로 무엇일까? 육신이라고 하는 말은 욕망이라 그 말이에요. 욕심. 사실 우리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너나 할 것 없이 욕심 덩어리예요. 예, 목사가 되었던 일반인이 다 마찬가지. 육신대로 육신 따라 살면 어떻게 되지요? 장사 없어요. 타락할 수밖에 없어요. 육신대로 살면, 육신의 생각대로 살면 관계 다 깨집니다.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오늘 여기 본문 말씀에 보면 반복해서 강조하는 게 있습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다. 근데 육신의 생각은 죽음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큰 저주가 뭔지 아세요? 죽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과 관계가 끊기는 거예요. 하나님과 원수 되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 오늘 본문 7절 말씀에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육신의 생각이 바로 사탄의 본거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탄은 우리 육신 속에 자기 집을 짓고요, 육신의 생각대로 행동하는 사람들 속에 꽈리라고 그래야 되나 꽈리라고 그래야 되나, 이걸 풀고 말이죠. 어떻게 합니까? 집을 짓고 우리의 생각을 요놈이 주도해가지고 우리를 죄 가운데 떨어뜨리도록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육신의 생각은 곧 무엇이다? 사망이에요. 이 점을 우리가 명심해야 돼요. 그래서 사탄은 항상 육신을 따라서 육신의 생각대로 움직이는 사람을 노리고 있다. 이걸 여러분 명심해야 돼요. 동물의 세계에 보면은 맹수들이 말이죠. 사자라든지 호랑이가 어떻습니까? 사냥을 하잖아요. 사슴이라든지 아니면 얼룩말이라든지 뭐 이런 단체로 요것들은 다리 초식동물 이것들은. 근데 요거 보면은 어떻게 합니까? 맹수들이 사냥을 하게 될 때 약한 것이 타깃이 돼요. 그래서 그 약한 것을 호랑이라든지 사자들이 말이요 합동작전을 펴가지고 잡아먹어요. 또 어떤 경우입니까? 그 무리 가운데서 좀 떨어져 있는 거. 무리 가운데 떨어져 있으면 타깃이 되는 거예요. 맹수의 먹이가 되는 거예요. 이게 특징이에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마귀의 전략이 그렇습니다. 사탄이 그렇게 합니다. 우리의 약한 부분을 공격한단 말이죠. 예수님도 그랬지 않습니까? 금식했을 때 얼마나 지쳐 있어요? 그때 마귀란 놈이 돌 들고 와서 야, 너 하나님의 아들 아니야? 떡 만들어 먹어. 미혹하는 거예요, 이게. 우리도 사탄이 주는 여러 가지 시험을 우리의 여건이나 힘으로 사실 이기기가 어렵죠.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생각을 따라서 믿음으로 행동하기보다는 육신의 생각을 따라 행동할 때가 많아요. 예수를 믿으면서도. 특별히 우리의 아들, 딸들, 젊은 아이들은 더 많습니다. 청소년들은 더 많아요. 그래서 늘 그 아이들을 잘 지도해 줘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항상 마귀란 놈은 우리의 약한 부분을 노리고 있다는 거예요. 내 약점이 무엇인가? 우리가 보는 것, 우리가 듣는 것, 우리가 먹고 싶은 것, 우리가 소유하고 싶은 것. 여러분들 이 마귀란 놈은 말이죠, 우리의 오감을 이용해 가지고 어떻게든지 저와 여러분을 실족하게 만들고 넘어지도록 하기 위해서 갖은 책략을 쓰는 것입니다. 사람의 문제를 일으키는 이유가 대다수 어디 있습니까? 미혹을 받는 거예요. 욕심에 이끌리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 보세요. 다윗이 어땠습니까? 부러울 게 없잖아요. 그런데 다윗이 미혹을 받게 되니까 밧세바를 간하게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 아간을 보십시오. 그의 마음에 욕심이 동하게 되니까 여리고성을 점령하게 될 때 은덩이 50세겔, 200세겔, 금덩어리 50세겔 비롯해 가서 시날산 외투를 몰래 감춰두지 않습니까? 근데 자기만 그것 때문에 해를 당하는 게 아니에요. 그의 가족들까지 해를 당하는 거예요. 가룟 유다 보세요. 욕심을 제하지 못하게 되니까 은 30냥에 예수님을 팔아버렸어요. 이게 사탄이 우리에게 주는 거예요.
사탄이 우리를 이처럼 유혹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늘 마음에 새겨봐야 될 것은 나에게는 아킬레스건이 무엇인가? 내 약점이 무엇인가? 내 연약한 부분이 뭔지 이걸 우리가 한번 돌아봐야 돼요. 사람에게 차이는 있습니다만은 너 날 것 없이 욕망은 다 있어요. 어떻게 보면 이 욕망이라고 하는 것이 사람으로 하여금 열정을 갖게도 하죠. 욕심이 열심히 살게도 만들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보다 먼저 갈 수도 있고 먼저 돈 많이 벌 수도 있고 출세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것을 제때 제어하지 못하게 되면 그것 때문에 망하는 경우 수없이 많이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친구 따라서 강남 간다고 그러잖아요. 누구를 만나고 누구를 사귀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우리 자녀들이 특히 더합니다. 청소년 시기, 젊은 시기는 자기 감정을 억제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누구하고 사귀고 누구하고 만나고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여러분, 오락하는 친구하고 밤새 사귀면 어떻게 돼요? 우리 아이들도 오락에 빠지는 거예요. 술 좋아하는 사람하고 사귀게 되면 술 친구 될 수밖에 없죠. 낚시 좋아하는 친구하고 사귀게 되면 낚시꾼이 되는 거예요. 어쩔 수 없어요, 그것은. 한 번, 두 번, 마귀의 전략은 뭐냐면 한 번이, 이번 한 번만 하자, 한 번만. 아마 여러분들도 경험하지 않아요? 직장 생활 하다 보면 회식할 때 있죠. 지금이야 뭐 코로나 때문에 못하지만은 제가 지난 금요일 날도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이 기도할 때야, 지금이 말씀 볼 때고 지금이 영적으로 성장과 성숙을 가져올 때, 왜? 이게 주님과 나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그 시간들이 많거든요. 진짜 믿음은 이런 때 자라는 거예요. 사람이 그런 거거든요. 한 번이 한 번 마귀라는 야, 한 번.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한 번 했어요. 아니에요. 예, 지난번에 했잖아. 지난번에 먹었는데 뭘 그래. 지난번에 마셨는데. 이게 마귀의 전략이거든요. 그래서 마귀란 놈은 전략이 뭐냐? 딱 한 번만, 이번 한 번만. 여러분들 친구나 누가 세상에서 여러 가지 모임을 갖게 됐을 때 예를 들어서 무엇을 권하게 돼 그리스도인으로서 금해야 되는 것인데 권하게 딱 한 번만, 그러면 여러분들이 과감하게 떨쳐. 사탄의 역사, 마귀가 역사하는 거예요. 그것이. 그걸 통해서 우리를 넘어뜨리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악의 모양은 어떤 것이라도 버리라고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유혹이 될 만한 것들은 반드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사탄의 유혹에서 이길 수 있도록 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어떻습니까? 몸이 약하게 되면요, 각종 질병에 걸리기가 쉬워요. 저항력이 떨어지잖아요.
면역력이 없단 말이에요. 요즘에 면역력에 대해서 관심이 많죠. 건강이 약화되면 그럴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미혹했다. 우리 믿음도 마찬가지. 영적인 면역력이 없게 되면 어떻게 돼요? 실족합니다. 시험에 듭니다. 자주 넘어지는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믿음에 든든히 서 있는 사람은 사탄의 유혹을 이길 수 있어요. 아무리 우는 사자처럼 우리를 삼키려고 달려들어도 유혹해도 물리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승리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날마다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과 늘 기도로 소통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도록 하나님께 기도하는 법을 가르쳐 주어야 됩니다. 이게 저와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이에요. 두 번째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것입니다. 사람은 너나 할 것 없이 죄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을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미혹하게 되면 다 실족할 수밖에 없어요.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느 순간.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죄가 있어요, 없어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면전에서 에덴 동산에 살았어요. 죄 없었어요. 근데 아담과 하와가 어떻게 돼요? 마귀에게 넘어가요. 죄로 태어난, 죄 가운데 잉태하고 죄 가운데 태어난 저와 여러분 더 말할 필요가 없죠. 아담과 하와도 사탄의 미혹에 넘어가는데 저와 여러분은 더 말할 필요가 어디 있겠어요? 마귀는 그렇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것은 우리에게 너나 할 것 없이 약점이 있다, 허물이 있다. 이걸 우리가 의식해. 그러나 동시에 저와 여러분이 한 가지 명심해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 내가 그리스도인이라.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무엇이죠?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은 구원받은 자. 구원받은 자가 누굽니까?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은 첫째, 죄사함 받았다 그 말이에요. 예수님의 보혈로 죄사함 받고 의인이 되었다. 이게 첫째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모든 죄가 용서된 거예요. 그뿐이 아니죠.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는 말은 뭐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기 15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자녀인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어떻게 부르? 아빠! 아빠라고 부른다는 거예요. 아버지. 아무나 아빠라고 부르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자녀만 부를 수 있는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 그게 영생입니다. 영원한 삶이죠. 이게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의 모습인 것이죠. 그리스도인, 하나님이 지켜주세요. 유혹이 와도 승리할 수 있습니다.
미혹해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왜? 그것이 답에 대한 것이 무엇이냐면 성령을 따라 살기 때문에. 성령을 따라 살면 마귀의 미혹이 있어도 유혹이 있어도 핍박이 있어도 다 극복하는 것입니다. 성령을 따라 살 때 죄의 유혹을 이긴다는 것은 오늘 본문에서도 매절마다 이야기해서 1절에 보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 예수 안에 있다는 말은 성령을 따라 사는 것이죠. 2절 말씀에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 3절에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 4절에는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 5절에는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6절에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15절까지 계속해서 방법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뭐냐? 영으로 영으로 영, 하나님의 영, 바로죠. 그리스도의 영, 이 성령이 우리와 함께할 때 승리하는 거예요. 죄의 유혹은 언제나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아담도 유혹했습니다. 타락한 인간이야 오죽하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절대 중요한 게 누구에나 다 미혹은 있다, 유혹은 있다 라고 인식하시고 내가 성령을 따라 살아야 돼. 성령을 따라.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3장 14절 말씀에 보면 제자들과 최후의 만찬을 나누시고 내가 십자가에 올라가서 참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제 십자가 지고 인류를 위해서 대속적인 죽음 것이다. 그 예언해요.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두려워해요. 그때 요한복음 14장 1절 말씀에 보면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라고 하면서 내가 떠나가지면 너희에게 더 좋은 것 성령님을 보내, 보혜사 성령님 보내주신다. 그 보혜사 성령님이 오시면 어떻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14장 26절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이 생각나게 하리라. 오늘 왜 우리가 성경 말씀 봐야 돼요? 왜 오늘 우리가 성경을 통독해야 됩니까? 성경을 많이 알고 있으면요, 마귀란 놈이 우리를 미혹하게 될 때 말씀으로 물리치는 거예요. 자, 예수님을 보세요. 예수님이 금식기도했어요. 그랬더니 마귀가 찾아왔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무엇으로 물리쳤어요? 말씀. 그래서 성령님과 동행한다는 말은 첫 번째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대로 사는. 이게 제일 중요해요. 성령님과 내가 동행한다 라고 하는 사람은 누구의 말씀을 사모하는 사람이에요. 말씀을 가까이 하는 거예요. 오늘 이 시대에 왜 오늘 우리가 성경을 통독해야 되고 왜 성경을 필사해야 되는지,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되는지, 집중해야 되는지, 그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것이죠.
어떻게 예수님이 마귀의 유혹을 물리쳤습니까? 마태복음 4장 4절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뭘로 살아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산다. 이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신명기 8장 3절에 있는 말씀을 인용한 것이거든요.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게 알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어요. 말씀으로 사는 거예요. 예수님도 이와 같이 말씀을 이용해서 마귀의 미혹을, 유혹을 물리쳤단 말이에요. 우리도 마찬가지. 근데 문제는 뭐냐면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 말씀이시잖아요. 그분 자체가. 그리고 그분 자체가 말씀이 능력이고 권능인데 우리는 그렇지 못해. 성경을 많이 몰라. 암송하는 것도 많지 못해. 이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위급한 상황이 왔을 때 말씀이 딱 생각나면 좋은데 사실은 어때요? 머리가 새카매진단 말이죠. 암송하고 있던 성경 구절도 생각이 안 나. 그때 방법이 있어요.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에베소 6장에 보면 우리에게 전신갑주 취할 것을 말씀을 하셨는데 모든 것들이 방어무기예요. 그런데 공격무기 우리에게 주셨거든요. 그게 말씀이고 하나는 검. 말씀의 검과 기도의 기도. 기도하는 거예요. 어떻게 기도합니까? 성령님, 제가 지금 흔들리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미혹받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유혹을 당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시험을 당하고 있습니다. 날 도와주셔야 되겠습니다. 깨우쳐 주셔야, 누가? 성령님. 보혜사예요, 성령님. 도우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그분을 보여주신 거예요. 주님이 우리에게 필요하기 때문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겠다. 다 주시는 분. 그래서 우리가 성령님께 기도해야 돼. 성령님의 인도를 받는 것이 바로 육신의 생각을 죽이는 것입니다. 성경이 그렇게 이야기해요. 그래서 육신대로 살지 않고 영으로 몸의 욕구를 죽일 수 있는 것이죠. 오늘 13절 말씀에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마음이 끌리는 대로 욕망이 끌어당기는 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은 누구의 인도를 따라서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서 말씀대로 순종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자녀들도 말씀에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도록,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명령하잖아요. 오늘 우리 자녀들에게도 동일하게 교훈해야 돼요. 두 번째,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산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혼자 살아가는 사람 없어요. 독불장군 없습니다. 더불어 사는 거예요. 천국은 절대 혼자 가지 않습니다. 같이 가는 것이 천국이에요. 교회는 유무상, 교회는 개인이 아니라 우리, 이 무리가 교회인 거예요. 즉 이 말의 의미는 뭐냐? 성도와의 교제가 중요해요. 그것도 누구하고? 믿음 좋은 사람. 믿음 좋은 사람하고 내가 사귀게 되면 내 믿음이 자라요. 맨날 예수 믿으면서도 욕이나 하고 세상 즐거운 것이나 찾아다니고 이런 사람하고 사귀게 되면 믿음 다 잃어버려요. 친구 따라 여러분 강남 간다고 그랬잖아요. 영국 속담에 보면 그랬어요. 내 친구를 내게 보여주어라. 왜? 그 친구를 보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아는 거예요. 술 좋아하는 사람 술 먹는 수밖에 없는 거죠. 술 친구. 그렇지 않습니까? 도박 좋아하는 사람 그렇지 않겠어요? 그 친구를 보면 내가 어떤 부류의 사람인지 알 수 있다. 성령의 사람은 믿음이 좋은 사람, 말씀의 사람, 기도하는 사람, 야 찬송하자, 야 기도하자, 야 말씀 보자, 야 전도하자, 야 열심히 봉사하자, 이런 사람하고 사귀어야 돼. 거기에 믿음의 진보가 있고 성숙이 있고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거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사람은 심는 대로 거둔다. 그 심는 것이 무엇이겠어요? 생각대로 심는 거예요. 생각대로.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을 따라 사는 것이 중요하죠. 성도 간의 교제 중요합니다. 우리 자녀들도 마찬가지. 믿음 좋은 자녀들이 되어지기를 원하면 믿음 좋은 친구들과 사귀도록 여러분들이 자리도 마련해주고 권면해야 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성령을 따라 사는 것, 즉 말씀과 기도로, 그리고 성도의 교제를 통해서 육체의 소욕을 이길 수 있다. 늘 말씀드리지만 독불장군은 없거든요. 그래서 오늘 본문 14절 말씀에 보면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렇습니다. 비록 우리가 육신의 몸을 입고 있는 육체의 소욕이 우리 안에 남아있고 바울 사도와 같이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누가 이 사망의 몸에서 나를 건져내랴 탄식할 때가 종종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하나님의 사람이 됐고 성령의 사람이 된 줄 믿습니다. 이 성령의 소욕을 따라 행함으로 환난과 곤고가 있고 미혹하는 것들이, 그리고 우리를 유혹하는 영들이 판치는 이 땅에서 거룩한 주의 신부로서 날마다 승리하는 복된 삶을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